규제개혁이야말로 정부가 예산 한 푼 들이지 않고 기업을 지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재명 정부만큼은 일관성 있게 규제개혁을 추진해 주길 당부드리고 방금 드린 100건의 현장 규제도 잘 검토해서 개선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
경제가 결국은 국정의 가장 큰 중심인데 그 경제에서의 중심이 뭐니 뭐니 해도 전체 수에 있어서나 고용에 있어서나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희들이 중소기업과 함께 현장에서 많은 대화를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